야와타노 야부시라즈는 일본 치바현 이치카와시 야와타의 치바가도에 있는 작은 숲입니다. 정확한 위치는 모토야와타역에서 걸어서 오 분 정도 떨어진 치바가도를 따라 이치카와 시청 대각사 맞은편인데요. 도심지 한가운데에 정사각형으로 덩그러니 놓여있는 평범한 숲처럼 생겼지만 옛부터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는 곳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숲속에 발을 들이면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이죠. 실질적인 숲의 크기는 가로 이십 미터, 세로 사십 미터 정도입니다. 절대로 방향감각을 잃을 만큼 넓은 숲이라고는 볼 수 없는 크기입니다. 또 근처 도로변에는 하치만 지명에 유래가 된 하치만 신사가 있는데요. 그 옆에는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될 숲이라고 기록된 천팔백오십칠 년에 건립된 비석도 존재합니다. 이 신사는 도로에서 숲속으로 살짝 들어간 위치에 있고 신사에 들어가서 참배만 하면 무사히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. 현재도 숲 주위에 울타리를 쳐서 안에 들어가는 것은 금기시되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이런 전설이 내려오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? 이 숲에 발을 들이면 다시는 나올 수 없게 된다는 전설엔 여러가지 설들이 존재합니다. 이곳 한가운데에 약 이십오 미터 정도 깊이의 구덩이가 있는데 여기에서 독가스가 솟아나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이야기도 존재하고, 가운데 구덩이가 오래전 절에서 물고기를 방생하던 연못이라 들어가지 못하게 막았는데 연못이 말라버린 뒤에도 들어가면 안 된다는 금기만 남아 지금처럼 되었다는 설도 있죠. 또 이 숲의 대나무를 만진 사람들이 행방불명되거나 원인 모를 부상을 당했다는 이야기, 미토 고문이 들어갔다가 귀신 노름에 당해서 숲에서 길을 헤맸기에 그 후로 출입을 금했다는 이야기, 귀신과 오니가 많이 목격된 곳이어서 이곳을 신사로 봉인한 장소라는 이야기, 숲속 어딘가에 바닥을 알 수 없는 늪이나 함정 같은 것이 있어서 빠지면 나올 수 없다는 이야기, 그 외에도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으나 아직까지 진실로 밝혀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구글 스트리트 뷰를 보면 알 수 있지만 대나무 사이사이로 반대편 건물들이 보이는데요. 때문에 작은 대나무 숲 안에서 길을 잃는 건 오히려 불가능에 가깝죠. 그리고 실제로 위험한 이유들이 있다면 완전 봉인하듯 접근을 막아야 하지만 마음만 먹으면 쉽게 넘을 수 있는 낮은 담만 존재하고 있기에 전설이 진짜인지 의구심마저 드네요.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?